너무 가능해 형 평 상대로 피지컬로? 빡셀 텐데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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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, 뭐, 뭐해? 야쏘? 야쏘해?
야스오 말고 이즈리얼부터 가자고. 원거리 이즈리얼 일 대일 근본 있잖아.
이즈리얼.
인정? 점화 플래시에 마법 대장 들게. 야 이거 너 유튜브 올리면 큰일 날 텐데 이거. 탑은 꿀튜브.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죠? 야!
<clears throat> 아, 도란검?
무조건 노란 겁니다. 남자잖아.
아, 난 형이 방패 살 줄 알고.
하하. 어?
쫄았.
아 무슨 소리야. 뭐야 너 교주냐?
<laughs>
<laughs> 긴장하지 말고 해라. 형 일 대일 존나 잘하는 건 뭐 소문 들은 적 있냐?
아니, 못 들었어.
아 이거 거기까지 소문하지 않았어?
음.
유튜브 박제된 사람만 너무 많은데. 뭐 하든지. 안 막 뭐야 그걸로 뭐 그런 식으로 하노? 벌써 느낌이 없는데?
아, 원래 Q가 훨씬 낫네.
그지?
핸디캡이야?
오케이 핸디캡 확인이요.
티어 두 단계 차이 나는데 핸디캡 줘야지.
야 형은 티 안 올린 거지.
맞아?
음.
<laughs>
빠고랑 무조건 올려.
평타요. 오, 씨, 뭐야.
네, Q요. 딱 미니언 죽을 때 Q로 날리는 거지.
<laughs> 아니, 미니어 이렇게 빨리 죽지? 내 예상 바뀌는데?
음, 이레면 Q 찍었네? 더블 찍나, 찍는 거 아닌가 했네. 이 찍어가지고. 맞췄죠? 어! 유성 맞았냐?
와, 왜, 왜 안 때려?
이거 다! 아! 케메리 플래시 왜 안 썼어? 어? 피지컬 딸렸나? 쿼드 어? 조금 당황한 걸 피지컬로 극복했다.
밤게임이요.
다음 게임 갈게요. <laughs> 뭐 하실래요?
아, 네. 이거 뭐 일 대일 그런 거 없나, 뭐 챔프? 나 몰라서 잘.
일 대일 뭐 많이 하는 게 뭐 이렐리아도 있고 또 뭐 있지?
아니, 이렐은 좀 노잼이지.
이런 좀 노잼인가? 뭐 많이 하냐?
일단 뭐 야스오, 리신, 이즈 뭐 이런 거지 않나?
야스오 리, 아 리신 가자. 리신 공로리지. 리, 리신은 지배 집행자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아니지. 지- 어, 맞네.
리신 Q선마다 무조건 더블유선마 없다. 얍실한 새끼들 하는 거.
아, 더블유 삼만 너무 그 더러워.
어 너무 게임 오래 가고 노잼이니까 Q선마에 일레븐 Q로 고정하자. 인정?
일렉트 고정, 오케이.
음.
도란검.
도란검 확인.
F 전멸 근본 있네.
어 F점멸 근본은 무조건이야. 무조건이야. 전시안이 D점멸이잖아.
아이씨.
오 노스킨도 근본 있는데 스케이트 타라고.
어, 적, 적수를 만났구만.
스케이트 스케이트 타라고.
스케트 오케스트라. 이거야?
<laughs> 여기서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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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나 무빙 가는 척. 여기서 평타 때리는 척 하면서 무빙 해주고. 긴장하지 말라 이거야.
어, 떨려.
어. 떨릴만 해. 형 유튜브에 박제된 사람 너무 많아서. 근데 그것도 안, 안 떨려도 돼.
예를 들어 누구 있어?
응? 최기명, 미키가, 저라데, 전수찬, 양여명 뭐 일 대일 박제된 새끼들 너무 많지.
어, 그냥 <laughs>
여기까지.
피해 마시죠.
네, 저도 피해면 발동시켰어요.
안 궁금하고요.
들어와 들어와.
안 들어갈 거고요. 더블유 P 쓰는 거 졸려라네, 진심.
이게 리신인데요. 일 더하기 일은 이인 게 왜 졸려라다 하시는 거죠?
<laughs>
예? 평타 때려주고 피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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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흡.
네, 교환했고요. 저는 풀피라서 피업 안 해도 되고요.
쉴드 빠질 때 E 딜 박아고 가는 척하면서 빠졌다가 가는 척하면서 피해주고
저 체력 풀피고요. 저 체력 풀피고요.
여기까지 피해주고
아니, 미니언 기록 뭐냐 이거.
한 대 때려주고 무빙 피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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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질 때 E 써주고 딜교 십삼 타치 인정하십니까?
아니, 입으로 쓰겠어요?
<laughs> 네, 저 아가리털에 유튜브 각이 잡혀서 죄송해요.
아니 <laughs> 입으로 스킬 쓰는 것 같은데?
여기에 까비에 평타 해주고
어!
여기까지. 딜교는 너무 미니언 원거리 미니언 안 맞으면서 바로 피흡 해주고
아, 큐큐하면서 손에네 데이터 쌓았고요. 어?
저 집행자 이 두 방에 평타 때리면 바로 감전 터트려주면서 딜교환 해주고
으아! 네, 딜 안 들어갔고요. 전혀 터뜨려주고.
여기까지 감전 터트리면서 평타 해주고 바로 맞추고.
저도 터뜨렸는데요? 저도, 저도 터뜨렸는데요? 오! 터뜨렸는데요? 오!
어때요? 아니 죽은 것 같은데요?
진짜? 나 죽었냐?
허드씨 요런 느낌으로다가 느낌 어땠어?
나이스!
졌으니까 추, 초대할게요.
네, 좋아요. 블루가 유래? 오케이.
야수할게요.
야수요 확인이요.
정매될게요.
정밀 확인이요.
죽음은 바람과 같지.
야스오도 더 힘들 수도 있어. 미러전 안 해봤잖아. 나는 해봤잖아. 뭐 나라카 이런 새끼 나 야스오 뜨자길래 바로 참격해줬다고. 조심해라. 이큐풀로 바로 그냥 킬각 바로 잡혀버린다. 오, 근본 있는데 여기서. 아
어!
하하하.
이게 맞나?
저는 회오리에요 당신. 무빙 자신 있어? 아 씨발 미녀 길막 씨발년아!
<laughs> 네, 본인 미니언이고요.
와 어이가 없네.
본인 미니언이고요.
내 미니언 관리가 똑바로 안 됐어. 여기! 여기까지. 일로 도망가지고.
아. 뭐야, 뭐야, 뭐야. 너 나 왜 멈춰, 씨.
아, 김혜리!
꽁!
아, 근데 미드 라인전은 빡셌다. 미드 라인전에서 아, 씨에스 너무 딸렸네. 근데 근본이 있네, 미드 라인전. 하지만 킬각은 이겼다고. 음, 미안하다.
문, 문도 피고 한 판 하자.
오케이. <laughs>
문도 사백오십 원 구입.
오케이. 너 마피아냐? 뭐야 이거, 뭐 마피아인데 포섭다, 포섭하고 막 교주 죽었냐? 왜 그래? 문도 피고.
<clears throat> 뭐야, 나 왜 이거 안 들어가지?
미러전 많이 해봤냐?
아니, 많이 해보진 않았지, 당연히.
그래, 형은 그 미러전 <laughs> 미러전이 그 주 종목이라 가지고 미러전을 존나 해봐서 미러전이 좀 강해. 그 뭐 치킨 얘, 받고 싶으면 얘기해요. 박제하고 치킨 사줄 테니까 형이. 뭐 술 먹고 싶으면 술 먹고 싶으면 서울에서 언제든지 연락하라고.
<laughs>
어.
나 열아홉 살이고요.
아, 너 열아홉 살이야? 아, 진짜?
핑크 두 개 와드 토템이요.
아, 그래. 그럼 아직 덜 컸네. 아직 열매네.
신발. 신발, 신발.
신발? 어, 신발 핑화. 어, 열아홉 살이면 스무 살 되면 얘 미래가 너무 창창한데, 코드가? 어, 나쁘지 않아.
일 분 시작하자.
니가 위에 할래? 내가 밑에 할까? 뭐, 뭐, 위, 일 분 시작해, 바로?
아, 일 분 시작해, 일 분 시작해.
오케이. 음. <laughs>
<laughs> 피가 왜 이렇게 까이는 거냐?
어디? 여기?
아, 이거 피해 맛의 유성이라 피가 완전 많이 까이네.
어우, 좋은데? 유차 안 키셔도 되나? 좀 늦게 키신 것 같은데. 맞고 키시면 안 돼요. 던지자마자 켜야 돼요.
아니, <laughs>
쿼드야. <laughs> 아, 형이 일 대일 문도 피고 이런 거 너.
마피아, 마피아 들어요.
어, 마피아한테 가자, 마피아 가자. <laughs> 아, 존나 귀엽네. 아, 야. 너 아직 열아홉 살이야 그래. 스무 살 되면은 어, 세상에 많은 게 바뀔 거야, 아주. 어, 술을 아직 안 먹어가지고 애 잘 모르네. 어. 형한테 언제든지 와. 술 언제든지 사줄 테니까, 임마. <laughs> 그래. 형 유튜버가 하나 뽑아줘서 고맙다. 씨발, 망했었는데 오늘 유튜버가. 야, 마피아 모여라.